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유튜브 해외 주식 전종목 에이에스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십이월 팔일날 상장됐던 홍콩 징둥헬스 저 계좌를 먼저 공개했습니다. 상장 당일 최소 매매 단위 오십 주만 체결했습니다. 대박인 것을 당연히 알아도 거북이빵이 직업이 있죠. 백수이며 또한 그림의 떡 공장장이라 총알이 없습니다. 때문에 총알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JD헬스, 징둥헬스 달랑 오십 주 십이월 팔일날 상장 첫날 구십삼 점 사오 홍콩달러에 샀습니다. 금일 종가 백이십이 홍콩달러 하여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이거 밑에 있는 종목은 미국 종목이고요. 짜투리로 한번 사봤습니다. 자, 투자는 한 육십, 홍콩 주식을 한 육십이만 원 정도 했거든요. 근데 삼십 퍼센트 수익률 십구만 칠천 원이 수익이 났습니다. 이건 미국 종목인데 이것은 십삼만 원인가 있을 거예요. 이걸 갖고 한 주 샀, 샀고 <clears throat> 그래서 투자한 금액은 칠십칠만 원, 잔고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아깝죠? 이십 주, 오십 주밖에 못 샀으니까. 그림의 떡이라 공장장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공장장. 자, JD헬스 보겠습니다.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JD헬스, 징둥헬스, ticker 공육육일팔, 공모가 칠십 점 오팔 홍콩달러, 공모가가 칠십 점 오팔 홍콩달러인데 상장 첫날 시가가 구십사 점 오공 달러에 시작했습니다. 장중 구십이 점 육공 달러까지 빠졌었고요. 제가 구십삼 점 사오 달러에 샀으니까 거의 바닥을 잡은 것이죠.
그 다음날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목요일날 강보합 마감, 금요일날 팔 퍼센트 상승, 계속 저점을 높이고 있습니다. 분차트 보겠습니다. 팔십 홍콩달러 시작하여 백이십삼 홍콩달러 찍습니다. 쭉쭉 빠지다가 올라갑니다. 계속 저점을 높이고 있습니다. 백이십삼 홍콩달러 고점 근처 다 왔죠. 제이디헬스는 어떻게 움직이냐? 이제 이 핑안 굿닥터처럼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상장 직후에 흘러내렸지만 제이디헬스는 그냥 계속 이렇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타다넥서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타다넥서스 한국판 마켓컬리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때 유튜브에 처음 소개했고 박스권 거쳐서 십일월 달에 폭등한 다음에 지금 조정 보이고 있죠. 박스권 조정한 다음에 폭등 조정, 이 전고점 바닥 지키고 있습니다. 박스권 좀 하다가 올라가십니다. 메이투안 댐핑 음식 배달업 중국 일 등 업체.
상장 직후에 좀 빠졌다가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조정 거쳐서 더 가야 합니다. 알리바바 그룹 홀딩스, 홍콩에 상장된 알리바바입니다. 이때 유튜브에 소개하여 올랐다가 삼월달에 빠졌다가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박스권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박스권 상태 지금 이제 한 달 있습니다. 한 달. 좀 더 조정하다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 비욘드 미트 가짜 고기. <coughs> 죄송합니다. 십일월 초에 사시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처음 소개했습니다. 추천을 했고요. 이때 화재주로 말씀드렸고 이때 처음 사라고 했고 폭등했고 조정했고 폭등 조정 폭등 조정 이 박스권 조정하고 있죠. 이 가격 돌파 내년에는 빠르면 상반기에는 돌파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모더나 요즘 뉴스에 매일만 나오죠. 코로나 백신 승인 떨어져서 제가 언제 추천했냐? 올 유월달 이때 육십 달러 근처 오십구 달러 근처 추천하여 무려 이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조정을 보일 거예요. 이제 모더나도 바닥에서 십 배 올랐기 때문에 저라면 하차를 선언합니다. 모더나 하차 선언합니다. 이제 모더나는 종목에서 제외시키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유튜브 멤버십 종목이었고 구 달러 대에는 무조건 사라겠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보다 가볍다고 말씀드렸으며 결론적으로 스노우플레이크보다 가볍기 때문에 더 많이 급등하겠습니다. 십 달러 이하인 구 달러대에서 계속 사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박스권 구 달러대에서 계속 박스권 하다가 십일월 초부터 급등하여 폭등하였습니다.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 폭등한 다음에 지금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조정을 박스권 조정 한 달째 하고 있죠. 좀 더 하다가 올라갑니다. 중국문학 애원그룹 홍콩에 상장된 것이고요. 중국문학은 유, 유튜브 하기 전에 카페 운영할 때, 지금 백억조도 카페 운영하지 않습니다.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웹툰의 성장성 때문에, 웹툰의 중국에서 점유율 때문에 상승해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이때 유튜브에 언급하여 폭등했습니다. 계속 조정을 거쳐서 계속해서 가야 합니다. 홍콩에 상장된 징둥닷컴 상장 직후 유튜브 추천했고, 이 가격 추천하여 폭등했고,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고점에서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박스권을 좀 더 한 다음에 더 올라가야 합니다. 시간은 많이 걸립니다. 핑안굿닥터 이 종목은 상장 직전부터 카, 카페 운영할 때, 카페 백억조도 운영하지 않습니다. 장투자 카페 운영할 때 추가했던 종목이고, 빠졌다가 폭등했다. 폭등. 지금 팔월 삼일날 사상 최고가 찍고 폭락이 좀 심하죠. 그러나 최하로 팔십, 한 삼 홍콩 달러 정도는 그래서 팔십삼이나 팔십 홍콩 달러에서 바닥 지키면서 올라가야 할 겁니다. 핑안굿닥터 좋았던 종목입니다. 샤오미 샤오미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 제 저기 삼성전자보다 수익률이 더 좋다고 말씀드렸고, 샤오미는 작년 하반기, 작년 가을에 유튜브에 추천했죠. 그냥 모아가라고 모아가라고 했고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가 금요일날 찍었습니다. 사상 최고가 금요일날 찍었습니다. 장중 이전 이십팔 점 팔 홍콩달러 사상 최고가 돌파를 자축합니다. 저야 당연히 그림의 떡 공장장이기 때문에 한 주도 없습니다만은 제가 이 종목 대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십시다. 팔 점 오 달러 기준하여 한 이것도 한 이백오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샤오미는 더 가야 합니다. 버진 갤럭틱 유일한 우주여행 상장회사죠. 미국 스페이스X가 일 등, 그 다음에 아마존 계열사가 블루오리진이 이 등, 삼 등이 버진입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상장된 회사. 올해 사월달, 어, 올해 이월달 급등한 다음에 쭉 빠집니다. 이때 제가 박스권 상태일 때 올라간다 했습니다. 이때 예, 여러 번 에이에스 했죠. 칠십 퍼센트 폭등했고 또 박스권 조정한 다음에 올랐다가 조정하고 이 박스권, 강한 박스권에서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피날레는 사십이 점 사구 홍콩 달러, 아니 사십이 점 사구 달러 돌파는 내년 봄에 버진 회장이 우주선 타고 지구를 보면서 손 흔들 때가 피크를 했습니다. 이때 가격 돌파한다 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이고요. 자, 샤오펑모터스. 샤오펑 모터스는 제가 유튜브에 징그럽게 안 오르고 박스권 조정일 때 이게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그냥 무조건 모아두라 했습니다. 십일월 초에 급등하기 시작하여 이십 달러짜리가 칠십오 달러까지 이백칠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박스권을, 박스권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박스권을 자리를 만-, 만들어가고 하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최소한 한 달 정도 박스권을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올라갈 겁니다. 이 가격은 한 사십 달러에서 사십오 달러 사이는 지킬 것입니다. K홀딩스 이날 유튜브에 처음 소개했습니다. 이 종목은 장기 상승한다고 계속 계속 꾸역꾸역 상승한다고 했습니다. 팔월 십사일 날 종가 보고 팔월 십육일 날 일요일 날 유튜브에 처음 추천했고요. 추천하자마자 그 다음날 십칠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그다음 계속해서 갑니다. 시총가 삼십삼 달러 기준하여 한 백이십 퍼센트 폭등한 다음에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죠. 여기서 박스권 조정하다가 또 올라가야 합니다. 박스권 조정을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조정하다가 올라갑니다. 우버. 우버 최근에 급등 나오고 있죠. 우버 박스권 상태에서 돌파하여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버는 우버이츠도 있습니다. 음식 배달 플랫폼. 자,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목요일날 상장된 숙박 공유 플랫폼입니다. 자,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를 보겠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조금 설명해야겠죠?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공모가 육십팔 달러, 육십팔 달러였는데 불구하고 상장 첫날 시초가가 백사십육 달러, 고가는 백육십오 달러, 종가는, 아니, 장중 최저가는 백사십일 달러. 엄청나게 폭등했죠. 공모가가 육십팔 달러인데 칠십 달러 잡고 무려 상장 시초가에 백이십 퍼센트 폭등했다가 장중 백육십오 달러까지 찍고 종가는 백사십사 달러 마감했습니다. 그 다음날 금요일날 어제 장중 사 퍼센트 올랐다가 종가는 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이 종목 에어비앤비 세계 일 등 숙박공유 플랫폼 업체, 여행, 여행업계의 아마존이 된다는 하는 회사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흑자 났다가 작년에 적자 났고 올해도 적자가 누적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러나 분기상으로는 삼 분기에 흑자가 났습니다. 삼 분기 흑자가 났기 때문에 최소한 사 분기 연속 흑자가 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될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됩니다. 이 종목이 빠진다 하더라도 그기까지 많이는 빠지지 않을 겁니다. 공모가가 육십팔 달러였기 때문에 칠십 달러 잡고 조정을 아주 심하게 한다면 한 백, 백십 달러 선까지 조정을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조정을 아주 심하게 한다면. 그러나 실제적으로 백십에서 백이십 달러에서 최악으로 멈출 것입니다. 최악으로, 최악의 조정을 가정할 경우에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 종목 어, 뉴스를 보면 전체적으로 다 뭐 좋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 정말 좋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야 좋은 것이야 누구나 다 알죠. 공모가 육십팔 달러인데 너무 많이 솔직히 폭등했죠. 요즘 거품이 너무 심합니다. 끈적하면 전부 다 폭등다 폭등. 모든 종목이 전부 다 폭등 폭등. 상장 첫날 분차트입니다. 분차트. 급등하고 박스권 한 단계 레벨업 되고 박스권 무너지면서 이 박스권을 실질적으로 현재 지지하고 있는 형국이죠. 장중 이탈했다가 실질적으로 현재 이 박스권 지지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에어비앤비는 사람들이 다 계속 잘 나간다고 합니다. 이제 코로나 백신이 주사 맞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코로나는 끝났다고 하여 주가가 이렇게 상장 첫날 이렇게 급등이 이루어졌고요. 무려 엄청나게 폭등. 그러다가 지금 금요일날 이틀째 약간 조정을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악으로 조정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중 최저가인 백십 달러에서 백이십 달러는 지킬 것입니다. 한 백십 달러 정도, 백십 달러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장중, 장, 장중 기준. 그리고 박스권 조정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모든 사람들이 다 에어비앤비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에어비앤비가 갖고, 저기, 주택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에어비앤비에게 쉽게 말씀드리면 임대를 며칠간 주는 거죠. 근데 그 때문에 주민, 그 지역 주민들이 임대를 폭등이 일어나서 뭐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숙박업소 수를 제한한다고 합니다. 임대 가능한 숙박업소 수를. 그렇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그 대상 집이 줄어들게 됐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 사 분기 연속 흑자가 이루어져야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됩니다. 지금 현재 에어비앤비 삼 분기에 흑자 났죠. 사 분기, 내년 일, 이, 삼 분기까지 흑자가 연속으로 나와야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될 것이고, 그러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겠죠. 기대심리로 오백 지수에 편입하기 전까지 폭등할 수 있다는 것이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한 후에는 오히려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달랑 올해 삼 분기 흑자 났기 때문에 아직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죠. 최, 최, 최고로 그런 데까지도 미리 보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어, 에어비앤비는 조금이라도 사셔야 합니다. 미래를 본다면. 그 다음에 니콜라. 니콜라는 제가 뭐 말씀드렸죠? 니콜라는 칠월 육일 날 유튜브 영상에 삼십 달러, 삼십 달러 지지를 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십 달러 지지했다가 오십사 달러까지 올랐죠. 무려 팔십 퍼센트 폭등. 그 다음에 이, 이 다음날 니콜라의 사기 논란이 있었죠. 공매도에서요. 공매도 기관에서, 공매도 회사에서 사기 리포트 발견하면서 이때 리스크 관리하라고 말씀드렸고, 또 이때 말씀드렸어요. 최악으로 십이 달러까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라면 매수를 하지 않겠다. 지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십칠 달러로. 저는 이미 리스크 관리 이날 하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유튜브에 소개했던 가격 삼십 달러에서 보다는 올랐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추천 가격을 기준으로 하여서는 손해가 아니고 이때 리스크 관리해라 말씀드렸고, 이때 또 말씀드렸죠. 저라면 십이 달러까지 주가를 빼겠다고. 지금 사시지 말고 증권 관련 기간 조사가 끝난 다음에 사라고, 사더라도. 그러나 망하진 않을 거라고. 십이 달러 근처가 되어야만 살만한 가격이라고. 아직 멀었습니다.
실질적으로 매도 의견이 마찬가지죠. 자, 스노우플레이크. 자, 스노우플레이크 보세요. 스노우플레이크. 스노우플레이크. 상장 첫날 얘도 급등이 나죠. 급등. 엄청난 급등. 엄청난 급등이 났어요. 무려 엄청난 급등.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이 다음날 절대로 이백 달러 붕괴하지 않는다고. 이백팔 달러 지켰습니다. 이백팔 달러 지키고 바닥 조정 이루어졌고 십일월 십육일부터 급등이 이루어졌고 최근에 하단 초과 찍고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조정을 거쳐서 한 이, 한 이 정도까지 한 삼백, 한 십 달러, 삼백오 달러 정도까지 조정을 이루어진 다음에 더 가야 합니다. 더 가야 합니다. 조정을 이, 이 정도까지 조정한 다음에 박스권, 박스권 최소한 한두 달 한 다음에 올라, 올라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니오. 니오, 니오. 니오. 제가 절대 절대 망할 수 없는 종목. 텐센트가 수요를 하기 때문에 절대 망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일 점 이 달러에서 무려 오십칠 점 이 달러까지 대폭등했고 일 년 만에 사천 한 이백 퍼센트 났나요? 폭등한 다음에 조정을 보이고 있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을 이루어져야 되고요. 저라면 이 종목 이 가격에서 안 산다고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니오까지 유튜브 추천주 전 종목 에이에스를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멤버십 미국 그림의 떡 종목도 에이에스를 멤버십 에이에스 한꺼번에 할 때 올려드렸으니까 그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